자, 요번에는요, sin x가 아니라 요 안에 함수가 들어가 있어요. 2x라는 함수가. 그쵸? 그러니까 나는 얘는 치환합시다. 치환. 자, 2x를 선생님은 t로 치환할 거예요. 자, 그러면 이 문제는 이거랑 같은 거였어요. 2배의 sin t는 루트 3. 이렇게. sin t는 2분의 루트 3. 이런 문제랑 같은 문제였습니다. 근데 치환할 때는 항상 조심하셔야 될 게 범위 생각해 주셔야 돼. 자, 2x의 범위. x의 범위가 이거면, 자, 2x의 범위. 양변에 다 두 배를 해주시면 4파이. 여기는 0이겠죠. 됐습니까? 내가 2x를 뭘로 놨어요? t로 놨잖아. 아, t의 범위는 여기까지 찾아주세요. 자, 그래서 나는 t를 찾을 거야. T를 찾은 다음에 다시 나중에 2x를 바꿔치기 해서 x의 값을 구할 거라고요. 자, 사인의 그래프입니다. 여기 t축이, 여기는 t축. T축 0서부터 4파이까지니까. 자, 빵빵빵빵빵빵빵 여기까지가 2파이. 빵빵빵빵빵빵빵빵빵. 아이고. 자, 여기까지. 됐어요? 자, 여기까지가 2파이, 4파이. 2분의 루트 3 되는 부분은 여기 꽤 있겠죠. 빠라바라바라바라밤. 2분의 루트 3. 이렇게. 됐어요입니까? 오케이. 자, 이거 찾읍시다. 맨 처음 것만 찾으면 끝난다고 했어요. 사인 뭐가 2분의 루트 3입니까? 3분의 파이. 됐어요? 3분의 파이면 여두야, 이거 얼마니? 이거
3,
3분의 3분의
파이.
아유, 이거랑 이거랑 더해서 파이 되는 관계니까 이거 3분의 2파이죠. 여기랑 얘랑 사인은 항상 더하면 파이 되는 관계야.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찾아봅시다. 윤지야, 여기 얼마니?
3분의 7.
3분의 7파이. 맞죠? 왜냐? 이제 한 주기가 끝났어요. 똑같은 모습이 또 나타났으니까, 아, 주기가 2파이잖아. 2파이마다 또 똑같은 모습이 나타나죠, 지금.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까? 3분의 파이에다가 2파이를 더하는 거니까 3분의 7파이. 여기는 얼마니? 민주야.
3분의 얼마? 8파이. 여기 3분의 8파이입니다. 이렇게 된 거야. 이제 여기도 안 나타나지, 저기는. 자, 그래서 t값을 찾았습니다. t값이 얼마냐면 요 범위까지 4파이까지. 자, t값은 3분의 파이. T값은 얼마? 3분의 2파이. T값은 3분의 7파이. T값은 3분의 8파이. 됐어요? 내가 찾는 건 x야, x값. 그러면 t 대신에 우리는 2x. T를 2x라고 놨었잖아. 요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x는 얼마니? 2분의 1 곱하니까 6분의 파이. X는 얼마니? X는 3분의 파이. X는 2분의 1 곱하니까 6분의 7파이. X는 얼마니? 3분의 4파이. 이렇게 되겠죠. 됐습니까? 우리가 찾는 값은 4개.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야. 오케이. 치환해서 풀면 돼요. 오케이? 이거를 이렇게 한 번만 보고서, 아우, 그렇구나 하고 집에 가면 또 모르잖아. 풀어보셔야 돼, 자꾸.